네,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도미니언에 대한 게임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기본 카드 7종류의 카드들을 미리 세팅을 해 놓으셔야 되는데, 승점 카드 3종류, 속주, 공장형, 사유지를 내려놓고, 그 다음 재물 카드, 금, 은, 동을 내려놓고, 그 다음 저주 카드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기본 카드의 세팅은 끝납니다. 그리고 폐기장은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놔둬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랜덤 카드를 꺼내주십니다. 랜덤 카드라는 게 이제 뒷면이 파란색 테두리로 되어 있는 카드를 이제 랜덤 카드라는데, 이 랜덤 카드 종류가 한 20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카드들을 이제 섞고 이제 10장을 랜덤으로 고릅니다. 10장 맞나요? 이거? 네, 10장이네요. 그러면 이제 이 10장으로 이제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. 무슨 얘기냐면 이제 카드를 이렇게 내려놓고, 네, 이제 이 카드에 맞춰서 이제 카드 덱들을 이제 올려주시면 되는데, 한번 올려놓도록 하고 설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세팅이 끝났고요. 카드를 세팅해 주시는 방법은 그 랜덤 카드 있죠? 랜덤 카드를 뒤집어서 일반 왕국 카드들을 위에다가 올려주시는 방식으로 이렇게 10가지에 나온 랜덤 카드 위에다가 기본 왕국 카드들을 올려주시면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게임을 시작하시면 되는데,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어요. 여기 승점 카드들 있죠? 승점 카드들은 이제 2명에서 게임을 할 때는 8장씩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3명에서 4명에서 게임, 3명과 4명 게임일 때는 12장씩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주 카드는 2명에서 할 때는 10장, 3명에서 할 때는 20장, 4명에서 할 때는 30장, 5명에서 할 때는 40장, 6명에서 할 때는 50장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모든 준비가 끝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정원 카드도 승점 카드에 포함되기 때문에 똑같이 여기 있는 승점 카드와 인원수와 동일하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저는 2명에서 게임을 하는 걸 가정을 하기 때문에 정원 카드도 8장만 남기고 다 빼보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 이제 정원 카드도 이제 8장, 그리고 나머지 여기 있는 카드들도 다 8장으로 세팅을 했고, 그리고 각 플레이어들에게 이제 여기 사유지에서 이제 빠져나온 카드들 있어요. 남는 사유지의 카드. 그 카드를 이용해서 사유지 3장과 그다음 동카드 7장, 1, 2, 3, 4, 5, 6, 7 해서 총 10장을 각 플레이어마다 똑같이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지금 혼자 있기 때문에 그냥 혼자만 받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카드를 섞고 자기 앞에다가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이 카드 더미를 덱이라고 부릅니다. 그러면 이제 준비가 끝납니다. 자, 그럼 제 차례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를 우선 5장을 뽑습니다.
네, 원래는 상대한테 보여주면 안 되지만 여러분들에게 설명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카드를 앞면으로 한 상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카드 5장인데 동 4개와 사유지가 하나가 있습니다. 자기 차례가 오면 액션 단계 하나, 그 다음에 구입 단계 하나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리 단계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. 총 3가지의 단계가 있는데 이 3가지의 단계를 꼭 하실 필요는 없고 하시고 싶은 것만 선택을 하셔서 한 번씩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액션 단계인데 액션 단계란 어떤 거냐면 왕국 카드들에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아련시를 보시면은 밑에 액션이라고 적혀있는 카드들이 있어요. 이 액션 카드를 말하는데 저는 지금 방금 막 게임을 시작해서 여기는 액션 카드들이 없기 때문에 액션 행동 단계는 넘어가도록 하고 바로 구입 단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한테는 동이 4개가 있기 때문에 총 4원의 가치가 있네요. 이 4원으로 이제 한 가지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꼭 4원에 맞춰서 사셔야 되는 건 아니고 3원으로만 사셔도 되고, 근데 딱 한 번만 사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4원으로 왕국 카드인 대장장이 카드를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. 보시면 여기 이제 밑에 4원이라고 가치가 이렇게 금액이 나와 있네요. 4원. 그럼 저는 이 대장장이 산 카드를 덱이나 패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오른쪽 자기 밑에다가 버리는 카드 더미라고 이제 상상의 존을 만듭니다. 구역을 여기다가 이제 버리시면 되고, 방금 사용했던 4원도 여기다가 버리시면 됩니다. 폐기장에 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다가 따로 그냥 놔두시는 겁니다. 버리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마지막 구입도 끝났기 때문에 이제 정리 단계에서 이제 카드를 모두 버리고 그 다음 새로 5장을 뽑으면 이제 제 차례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카드 덱이 다 떨어지면 이제 버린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다시 섞어서 다시 덱존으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진행을 하는데요. 그럼 제 차례 끝났고 이제 상대 차례가 진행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상대 차례가 이제 끝났고 이제 다시 제 차례가 왔어요. 제 패를 보아하니 동 3개와 사유지 2개가 있네요. 그렇죠? 근데 사유지 2개는 뭐 딱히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고 승점 카드이기 때문에 액션 카드도 없기 때문에 바로 넘어가도록 하고 이 3원으로 은을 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조금 중요한 게 위에 있는 게 재물 카드는 숫자가 조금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위에 적혀 있는 거는 이 은의 가치, 즉 2원을 뜻하고 이 카드를 사기 위해서는 3원을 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이 은을 살 때는 3원을 내고 사되 이 은의 가치는 이제 2원으로서 여기 있는 카드들을 살 수 있게 된다, 이러한 뜻입니다. 그럼 저는 이 은을 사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동 카드 3장을 버린 카드 덤에다 넣고 일단 이 사유지도 이제 정리를 하고 차례를 또 마치겠습니다. 5장을 뽑고 3, 4, 5. 네, 이렇게 또 뽑고 또 상대 차례가 되고 나서 또 이제 다시 제 차례가 왔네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제 차례인데 액션 단계 이제 액션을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왔네요. 그러면 저는 이 대장장이를 한번 사용하겠습니다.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패 대장장이가 3개가 있다 하더라도 저한테 이제 액션의 기회는 한 번만 있기 때문에 이 액션 카드 한 장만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3장이 있더라도 패 이거 하나를 써서 카드 덱에서 3장을 뽑고 싶은데 한 장밖에 없네요. 그러면은 이 대장장이는 방금 사용한 거기 때문에 내려놓고 다시 카드를 섞고 덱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이거 하나 뽑고 그리고 둘, 셋 이렇게 마저 뽑아주시면 됩니다. 카드가 부족할 때마다 항상 여기 섞어서 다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패가 총 7장이 되네요. 그렇죠? 네, 이제 5원의 가치가 있는데 저는 이 5원으로 공장형 5원짜리의 승전 카드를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또 제 차례가 끝나게 되는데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게임을 진행하다가 여기 있는 이제 공급처 카드, 이 모든 카드를 이제 공급처 카드라고 부르는데 줄여서 이 공급처 카드에 세 종류 카드가 동나거나, 즉 다 떨어지거나 또는 이 속주 카드가 다 떨어지게 되면은 그 즉시 게임이 끝나게 되고 이제 모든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카드들을 다 모아서 승점을 더한 다음에 승점이 높은 사람이 게임을 이기게 되는 방식입니다. 만약에 승점이 똑같게 된다. 그러면은 플레이를 1회 더 적게 플레이한 사람이 이기게 되고 그 플레이 횟수마저도 똑같고 점수도 똑같다면 그 두 플레이어는 비기게 됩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이제 게임 설명서에서는 이제 한 세트의 게임이 끝나고 다음 게임을 진행한다고 할 때 1등이 맨 마지막 플레이어가 된다고 하네요. 순서가. 즉 1등한 사람의 왼쪽 플레이어가 이제 첫 번째 순서가 된다는 얘기겠죠. 그리고 이 게임의 순서는 또 시계 방향, 즉 왼쪽으로 이제 돌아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, 액션에서는 이제 한 번만 할 수 있다 했는데 여기 보시면 카드들에 뭐 액션 플러스 한 번, 카드 플러스 한 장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카드들이 있는데 그럼 액션이 플러스 한 번이 되기 때문에 이 카드를 액션 단계에 사용을 했다고 하더라도 다른 액션 카드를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식으로 콤보를 이용한 카드 전략을 사용할 수도 있겠네요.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 카드 중에서 이제 왕국 카드 중에서 이제 또 따로 설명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었는데, 그 카드가 보자. 어딨지? 네, 여기 네, 여러분들한테 그리고 마지막으로 딱 두 가지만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. 이제 첫 번째는 이 해자라는 액션 카드입니다. 이 왕국 카드인데, 이 보시면 설명란에 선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선 위에 있는 게 기본 이 카드의 액션 능력에 해당하고요. 이 선 밑에 있는 것들은 꼭 자신의 액션의 차례가 아니더라도 그 상황에 조건에 충족만 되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다라는, 패에 있으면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얘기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대금업자라는 카드가 있는데, 이제 손에 있는 돈 카드 한 장을 폐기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할 경우 플러스 3이라 되어 있는데, 자신의 패에 만약에 돈 카드가 있다라고 치겠습니다. 그럼 이 카드를 폐기장에다 보내면 그 차례에만 이제 플러스 3원이 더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자신의 패에 있는 재물 카드와 더해서 플러스 3원을 더 더한 금액의 이제 카드를 그 이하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네. 그리고 이 폐기장에 있는 카드들 한번 폐기되면 이제 끝나는 것이고요. 따로 패로 들고 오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버려진 카드 더미는 다른 사람이 보거나 할 수는 없고요. 이 맨 위에 있는 카드만 다른 사람이 보거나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가 이제 도미니언에 대한 이제 게임 방법 설명이었고요. 좀 헷갈리시거나 조금 더 모르시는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도미니언에 대한 게임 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